오늘은 리뷰 열다섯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게시된 영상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영상은 사건 초기 방송에 많이 나왔던 장면인 사고 오십 분 전쯤 씨씨티비에 찍힌 두 장면을 분석한 것입니다. 언론은 김호중이 술에 취해 휘청거린 듯 방송들을 했지만 이 영상을 확인해보면 왜 휘청거렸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앞쪽에는 김호중의 걸음걸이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뒷부분에 사건 영상 분석이 나옵니다. 처음 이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김호중의 걸음걸이 중 중요한 부분을 발견했기에 영상을 수정해서 항소심 변호사에게 전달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변호사에게 전달한 원본을 이 영상 뒤에 소개하겠습니다. 그 영상 도입부에 첨부 파일 일 번을 먼저 봐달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첨부 파일 일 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에 올린 영상을 말하며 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어지는 영상을 잘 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김호중 사고 나기 오십 분 전 정도의 영상을 분석해 보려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설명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김호중의 평소 걸음걸이입니다. 보내드린 첫 번째 파일 내용 중 처음부터 육 분 삼십 초까지의 의사 소견과 상세한 평소 걸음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동안 내용을 압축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다리가 심하게 뒤틀리며 오른쪽 어깨는 내려갑니다. 그 이유는 오른쪽 발목의 복숭아뼈가 심하게 튀어나올 정도로 오른쪽 발목이 안 좋기 때문입니다. 왼쪽 발목은 정상보다 다섯 배 이상 벌어져 있어서 다리와 발이 심하게 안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일이고.
이쪽도 흔들면 발목이 완전 많이 빠지네요. 완전
발목이 되게 깃털 같아요. 그냥 너덜너덜하다 해야 되나?
깃털, 네. 양쪽 다 발목이 이렇게 많이 안 좋네요. 뭐 잘 못 걷는 거죠.
아이고. 거, 걷지도 못할 만큼 그 정도입니까?
수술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어, 심각한 상황이네요.
필수적인 상황. 어.
김호중은 발목 통증으로 수시로 다리를 전다. 그럼에도 무대 위나 방송에서 다리를 저는 것을 잘 볼 수 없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김호중은 올해 삼월 라이브 방송에서 발목 시술을 받고 있다고 했다. 압박 붕대를 한다고 했다. 또한 이번 일 심 재판에서 변호인에 의하면 마약류의 진통제를 먹으며 고통을 견딘 것을 알 수 있다. 거기에 또 하나, 방송과 무대에서의 극심한 긴장감이 고통을 이기고 잘 버틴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진짜 긴장 많이 하셨네요.
네.
아, 저런 표정도.
아우, 기운 빠지네.
긴장감의 고통도 잊으니 사건 영상과 비교하려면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는 편안한 걸음 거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나마 편안한 분위기의 걸음걸이를 어렵게 찾았습니다. 이 장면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태국에서 한 예능 촬영 장면입니다.
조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는 상체를 뒤로 젖히고 걷는 것이 보입니다. 걷는 것도 많이 비틀거립니다. 그동안 오른쪽 다리만 뒤틀리고 오른쪽 어깨만 내려간다 생각했었는데 왼쪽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뒤틀리고 어깨도 내려가는 것이 보입니다. 문제되는 부분만 느리게 보겠습니다. 왼쪽도 다른 발걸음을 느린 화면으로 보니 무릎을 중심으로 바깥쪽으로 엄청 많이 둥글게 휘면서 발을 디딜 때는 엄청 안쪽으로 내딛습니다. 발을 디디면서 다리가 많이 뒤틀리는 것이 보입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왼쪽 발목이 정상보다 다섯 배 이상 벌어져 있어서 안쪽으로 꺾이는 증상입니다. 그동안 왼쪽 발목만 심하게 꺾인다 했는데 오른쪽 발목도 꺾이는 것이 보입니다. 사진을 보면 왼쪽보다는 덜해도 오른쪽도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여기서는 오른쪽이 선천적으로 다리를 저는 듯한 걸음을 걷습니다. 김호중 걸음걸이는 종잡을 수 없이 수시로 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여태 설명한 모든 점들을 고려해 사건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몸이 좀 뒤처져 걷고 있습니다. 자유로운 상태라 원래 습관대로 그렇게 걷는다 생각합니다. 대리서비스는 손을 뒤로 받쳐주나 봅니다. 여기서 김호중이 평소 차 문을 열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김호중은 손잡이를 오른손으로 잡고 문이 열리는 반대 방향에 정면으로 서서 문을 엽니다. 김호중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손잡이를 중심으로 문이 열리는 방향과 반대 방향에 서서 문을 엽니다. 그래야 몸이 문에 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왼쪽에 벽이 있어서 몸이 정면으로 똑바로 서지는 못하지만 앞과 동일한 방법으로 탑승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면 화면 왼쪽에 있는 사람이 차 손잡이 근처에 있습니다. 원래 김호중은 차 손잡이를 오른손으로 잡고 정면으로 서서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직원이 김호중이 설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평소 탑승하는 방향과 정반대 방향 구십 도 정도에서 문을 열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남성이 김호중 등에 손을 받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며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에서 왼쪽 남성이 김호중이 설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손잡이를 잡고 문이 열리는 방향으로 문을 가리고 서 있습니다. 당연히 문을 열면 몸에 걸리는 상황입니다. 제대로 문을 열기 위해서는 뒤에 공간이 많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뒤에도 사람이 김호중을 막고 있어 김호중은 차 문을 열기 위해 다리를 기울이게 됩니다. 이 상황이 되면 누구나 몸이 반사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 번, 삼 번으로 갈수록 문이 열리면서 다리가 많이 기울어지고 자세가 많이 불편하게 됩니다. 자세가 불편해지면서 오른손 손잡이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사 번에서 문이 확 열리며 김호중 몸이 뒤에 있는 남성과 밀착이 됩니다. 그러면서 중심을 잃게 됩니다. 오 번에서 중심을 잡기 위해 약간 몸을 틀게 되고 육 번과 칠 번으로 가면서 몸을 더 돌려 중심을 잡게 되고 다리가 똑바로 서게 됩니다. 사 번에서 칠 번 사이 중심을 잡는 과정에서 다리가 살짝 흔들리게 됩니다. 김호중 발목 상태를 보면 당연한 일이라 생각됩니다. 이 상황이 되면 김호중뿐 아니라 정상인도 그럴 것 같습니다. 문제되는 부분만 영상을 잘라봤습니다. 왼쪽 다리 흔들리는 게 보이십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김호중이 문을 정상적으로 열기 위해 서야 할 자리를 왼쪽 남성이 막고 서 있어서 일반적인 것과 다르게 반대 방향에서 문을 열게 됩니다. 문이 열리면 뒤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뒤로 이동할 수 없게 사람이 등을 받치고 막고 서 있습니다. 김호중이 문을 열기 위한 공간은 한정적입니다. 김호중이 문을 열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공간을 이용해 문을 열어야 하므로 다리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리를 기울이며 불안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잡고 있는 오른쪽 손잡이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문이 확 열리면서 몸의 중심이 흔들리게 됩니다. 중심을 잡기 위해 편한 자세로 급히 몸의 방향을 트는 과정에서 왼쪽 다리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탑승을 위한 제대로 된 자세를 잡게 되고 안정적으로 서게 됩니다. 보통의 경우 탑승까지 구십 도 정도만 회전하며 탑승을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백팔십 도 정도를 돌게 됩니다. 이 과정을 빠르게 그리고 연속적으로 보게 되니 더 비정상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을 말하면 김호중이 차 문을 안정적으로 열기 위해서 차 문 주변에 공간이 필요함에도 서비스를 위한 두 남성이 필요한 공간을 막고 있어서 벌어진 해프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사고 오십 분 전에 또 다른 영상입니다. 앞부분 이천이십이 년 태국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 김호중이 조금 편안한 촬영에서는 평소보다 긴장이 풀려 몸이 뒤로 젖혀져 걸었고 다리도 좀 불편해 보였습니다. 이 상황은 조금 더 편안한 상황이고 앞 상황보다 이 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 다리 상태도 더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콘서트 등 바쁜 일정으로 엄청 피곤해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이 지치면 다리가 힘이 풀리는데 김호중은 발목이 최악의 상태이니 그 점이 고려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평소대로 걸어오다 갑자기 왼발이 안쪽으로 들어오며 잠깐 휘청거리는 듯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부분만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왼쪽 발을 안쪽으로 딛고 오른쪽 발을 떼는 순간 고개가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일 번에서 삼 번 사진을 보면 오른발의 위치와 고개가 약간 시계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번에서 오른쪽 발을 살짝 떼면서 고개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휘청하게 됩니다. 오 번에서 몸을 틀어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고 육 번에서 몸이 완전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김호중은 왼쪽 발을 안쪽으로 내디디며 시계 방향으로 가려 했습니다. 발 위치와 어깨 위치를 보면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간 반시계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며 뭔가를 확인하고 목표 지점을 변경하게 되며 갑자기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니 중심이 살짝 잡히지 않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도 시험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은 보통 사람도 몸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에 설명에서와 같이 김호중은 걸을 때 왼쪽 걸음걸이의 경우 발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서 내딛고 때에 따라 왼쪽 다리도 뒤틀리며 흔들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김호중의 발목 상태와 지금 컨디션을 고려하면 이 걸음걸이는 김호중에게 아주 정상인 걸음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영상들이 참고되어 김호중에 대한 오해가 풀리기를 바랍니다.